할렐루야. 아멘. 오늘 팔월 비전 새벽 기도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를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또 팔월 한 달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참된 안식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어, 휴가 기간인데 얼마나 많이 나오실까. 또 많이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네, 우리가 어, 이렇게 무더운 여름철 어, 여러분 이렇게 휴가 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네, 쉰다라는 의미가 있죠. 예, 무더위에 지치고 삶에 지쳐서 때로는 어, 시원한 계곡에 예, 발을 담그고 또 시원한 수박을 먹어가면서 가족들과 물장구도 치면서 쉬는 게 어, 쉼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육체는 이렇게 우리가 쉼을 얻을 수 있지만 우리 마음의 영혼의 쉼은 어떻게 쉼을 얻게 될까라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마태복음 십일 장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누구에게로 오라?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하신 그 배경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당시 공생애 사역의 현장에서 많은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많은 기적도 행하시고 병자도 고치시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도 수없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사역의 현장에서 아픔과 또 거절 등을 이렇게 경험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 직후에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당시 예수님께서는 고라신이나 벳새다, 가버나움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이런 지역에서 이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도 보여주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도 가르쳐주고 병자도 고쳐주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이러한 것이다 라는 것을 몸소 예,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에 그 많은 이적과 기적과 말씀을 통해서도 어, 당시에 예수님을 어, 믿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한 그 영혼들을 향해서 오늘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완고함과 교만함을 보시고 마음을, 마음이 아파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놀랍게도 감사하는 말씀을 합니다. 우리 이십오 절인데요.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 감사를 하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감사를 하고 있는가 봤더니 겸손한 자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마음이 어린아이처럼 낮아진 자들이 있음에 감사하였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적과 기적과 그 수많은 것들을 보여주고 말씀을 전했던 자들은 네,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듣지 않았지만 오히려 겸손한 자들, 마음이 낮은 자들을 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듣게 하셨다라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자들은 보통 우리가 누구였을까요? 예수님의 친구가 되셨던 네, 고아와 객과 과부와 병든 자와 예, 사회에서 소외된 자들. 예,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들의 말씀, 그들의 똑같이 동일하게 말씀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받은 사람들의 심령과 그들의 상태는 예, 겸손한 자들이 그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에 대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 감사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향해서 참된 쉼의 자리, 참된 안식의 자리로 예수님께서 초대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예수님의 초대는 그냥 단순한 우리가 휴식을 취한다라는 쉼이 아니겠죠. 바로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크신 회복의 선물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 안에서 쉼을 갖는다라는 것은 게으름이 아닙니다. 그것은 다시 살아나기 위한 회복의 또 준비의 과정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주님 안에서 참된 쉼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회복의 선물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배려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전체의 내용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몇 가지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한번 따라 해볼까요? 참된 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 나아오라. 아멘. 우리 이십팔 절 유명한 말씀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어떻습니까? 예, 날씨도 덥죠. 네, 마음도 무겁습니다. 또 삶도 그렇게 넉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육체의 피로보다 마음의 피로가 더 큽니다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다라는 것이죠. 그냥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쉬고 싶어요. 너무 지쳤어요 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런 것 같습니다. 몸은 움직이는데 마음은 멈춰버린 것 같은 날들을 살아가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런 날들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시는 초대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그것은 그들을 책망함이 아니라 지친 자들을 향한 우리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이고 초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신 배경에는 네, 거절과 또 외면과 아픔을 경험하신 이후에 하신 말씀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오히려 이십오 절에 감사하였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은 마음이 완고한 자들이 아니고 있는 자들이 아니고 겸손한 자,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는 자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에 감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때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들로 또 어린 심령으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셔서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을 받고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구약에 보면 우리 갈멜산에서 불을 내려서 이 바알 선지자들과 싸워서 승리한 엘리야 선지자가 나옵니다. 이제 엘리야 선지자가 그렇게 바알 선지자들, 우상의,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들과 실질적으로 영적인 육적인 싸움을 하고 승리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승리의 기쁨도 잠시였습니다. 그는 이 당시에 이세벨의 여왕의 위협으로부터 피신을 가게 되죠. 도망칩니다. 이 이세벨이 가만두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 엘리야를 잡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엘리야 선지자는 로뎀나무 밑에 가서 숨고 피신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엘리야 선지자가, 그 위대한 전쟁에서 승리했던 엘리야 선지자가 뭐라고 기도한 줄 아십니까? 예, 차라리 죽여 주옵소서. 예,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바알 선지자들과 싸워서 승리했던 엘리야가 예, 번아웃이 된 것이죠. 예, 이제는 그 이세벨의 위협으로부터 나를 지켜주실 분이 하나님인 줄 분명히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 그때는요 아무 생각이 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다 있으시죠. 그런데 이럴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다라는 것이죠. 그냥 만사가 귀찮고 다 포기하고 내려놓고 싶을 때 예, 저만 있었나요? 예, 엘리야 선지자처럼 이렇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차라리 그냥 주님 저를 데려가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나타나십니다. 책망하지 않으시고 나무라지 않으세요. 오히려 떡과 물을 갖다 주십니다. 어, 엘리야야, 이거 먹고 힘내서 어, 기운 차리고 다시 일해라. 아멘. 예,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아무리 좋은 믿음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 이런 쉼이 필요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영혼과 또 신앙과 삶에 지친 자들에게 찾아오셔서 참된 안식이요 참된 평안과 쉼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소개해 주시고 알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쉼의 길은 어, 겸손히 배우는 자에게 열리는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인데요. 우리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과 또 이십구 절 말씀, 우리 네 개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우리 이십구 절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힘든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가 언제이십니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느낄 때라는 것이죠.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리지? 내가 뭘 잘못했나? 하나님 왜 이렇게 침묵만 하고 계실까? 등등 이렇게 이러한 질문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올 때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무엇을 잊어버릴까요? 네, 쉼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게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이 쉼을 얻는 길이 바로 배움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배움이라는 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지식을 배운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태도를 배운다라는 것이에요. 겸손한 마음, 온유한 자세와 태도가 있어야만 예수님께서 주시는 참된 쉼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죠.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합니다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 또 스스로 지혜롭다라고 여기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리를 숨기십니다. 오히려 어린아이와 같은 마음, 겸손한 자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진리를 드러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어떤 내가 많은 지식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뭘 보신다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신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은 뭘 보십니까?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런 자들에게 참된 안식과 쉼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과 한 이 대화를 했던 니고데모라는 분을 알고 있습니다. 이 니고데모는요, 당시에 유대인의 지도자였고요, 또 공회원이었습니다. 그가 유대인으로서 많은 학식과 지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밤에 몰래 찾아옵니다. 낮에 온 것도 아니에요. 밤에 찾아와서 물어봅니다. 예수님, 사람이 늙어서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영생에 대해서 질문하고 예수님께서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니고데모의, 니고데모의 질문은 어떤 지적인 질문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우러나는 그 영적인 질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는 공회원이었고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저녁에 겸손히 주님 앞에 나와서 자신이 진짜로 고민했던 이 거듭남에 대한 비밀을 알고자 예수님께 나왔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그에게 속 시원하게 그 답을 말씀해 주신 것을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것은 이 니고데모가 가졌던 겸손한 마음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그 진리를 아는 열쇠가 결국에는 이 겸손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주님 안에서 참된 쉼은 이 겸손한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요즘 마음이 많이 무겁습니까? 삶이 버겁게 느껴지십니까? 그럴 때일수록 예수님께 배우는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럴 때에 그 배움은 지식의 어떤 배움이 아니라 마음의 태도요, 또 우리 신앙의 자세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갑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주의 뜻에 따르겠습니다. 아멘. 그러할 때에 주님께서는 참된 안식과 쉼과 평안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은혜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과 팔월 한 달의 모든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쉼의 열매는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삶이다 라는 것인데요. 우리 마지막 절에 있는 삼십 절 말씀 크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네, 우리가 이제 쉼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죠. 주님 안에 참된 쉼이 있고 그 참된 쉼은 겸손한 마음과 신앙의 자세에서 출발한다라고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쉼을 누리는 이유가 있다라는 것이죠. 예, 왜 쉬려고 하십니까? 왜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얻으시려고 하십니까? 우리가 그냥 편안해지기 위해서 얻는 쉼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안에 참된 쉼이란 것은 결국 사명과 연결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는 그 이유는 그 쉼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의 복음의 일꾼으로 살아가기 위함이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기서 복음의 일꾼이라고 하니까 좀 부담되기도 합니다. 아니, 지금 쉬려고 하는데 또 일하라고요? <laughs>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 그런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저는 그냥 아무 일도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쉬고 싶어요. 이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아직 준비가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또 내 삶도 버거운데 주님, 복음을 어떻게 전할까요? 이것이 주님 안에 참된 안식과 쉼이 되는 이유가 되는 줄로 믿는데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알려주옵소서. 나에게 길을 알려주시고 그 하나님의 나라 복음의 일꾼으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참된 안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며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뭐하다?
가벼움이라. 아멘. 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쉼과 사명의 자리는 무거운 짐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이고 그것이 은혜의 동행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이렇게 말씀하셨냐 봤더니 당시의 유대인들은요, 항상 율법의 짐에 눌려 살았습니다. 예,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laughs> 속 시원하게 말해보세요. 율법을 다 지킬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없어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항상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이 강박관념에 눌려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 이 율법이 지금 이 유대인에게는 엄청난 짐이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얼마나 규칙과 의무가 많은지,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이건 하지 말아야 되고 이건 또 해야 되고, 예, 이런 것들이 유대인들에게는 항상 무거운 짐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영혼을 어, 짓눌러 버리는 짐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서 지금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고요. 아멘이신가요? 이 주님께서 주시는 짐이라는 것은 율법의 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멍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걷는 삶은, 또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의 일을 감당하는 이 복음의 일꾼의 삶은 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도 바울이요, 예, 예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기 위해서 일평생을 살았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그는 수많은 피, 어, 이렇게 고난과 핍박을 이렇게 겪었습니다. 감옥에도 갇히고, 예, 이렇게 매도 맞고, 또 배가 파손되기도 하고, 강도의 위협과 불의 위협과 물의 위협과 수많은 고난과 핍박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고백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무엇을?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I can do it. 예, 주님 안에 있을 때 가능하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어떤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라고 외치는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예수님께서 그 주신 멍에, 이 하나님의 은혜에 천국의 복음의 일꾼으로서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그 모든 것들이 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였다라고 말해요. 우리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 절에 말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뭐조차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이신가요? 예. 이 복음 전하는 것, 하나님 나라 복음의 일꾼이 된다는 것이 짐이 된다면 하지 않았겠죠. 예, 율법에 대하면 예, 누구보다 더 많이 알고 있었고, 또 가말리엘 문화에서 학문과 또 유대인과 또 로마 시민권을 가졌던 그가 뭐가 아쉬워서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전했겠습니까? 그 안에 진정한 쉼과 평안과 안식이 있었다는 것을 체험했다라는 것이죠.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팔월 한 달 무더위를 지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안식과 쉼은 나의 육체적인 쉼보다도 주님 안에 있을 때에 겸손한 마음과 신앙과 자세와 태도로 나갈 때에 진정한 쉼을 얻을 수 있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그 우리에게 주신 사명, 이 천국의 복음의 일꾼으로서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세상에 줄 수 없는 참된 안식과 쉼과 평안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달도 우리가 육신은 더웁다 하더라도 그 우리의 신앙의 열정은 식어지지 아니하고 오늘도 또 한 달도 믿음으로 승리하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